먼저 설교하기 전에 저희 에피소드, 설교 준비 에피소드를 잠깐 말씀드릴까요? 이 본문을 주로 이렇게 시리즈로 설교를 하면 몇 주치를 정합니다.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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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여기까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겠다 하는데, 에베소서 1장의 이 본문과 로마서 1장에 있는 로마서 1장 16절 17절 15절 16절 그 두 구절을 놓고 저울질을 했어요. 그래서 주초에 로마서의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정하고 계속 로마서의 말씀을 뭐 이렇게 하고 저기 하고 막 그랬는데, 하다가 보니까 어제 저녁에 급하게 본문이 바뀌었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걸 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저도 지금 사람인데 이렇게 준비할 시간을 가지도록 해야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근데 이게 여기를, 그러니까 저의 선택은 로마서 1장인데 하나님의 픽은 여기이신 것 같은 거예요. 어제 저녁에 그것도 오후 늦게 막 하는, 막 다급하고 걱정되고 그런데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래요. 하나님, 제가 뭐 하겠습니까? 말씀 주셔야 전하는 건데 알겠습니다. 그거는 다음 주인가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본문을 전하게 됐어요. 그래서 본문을 전하는 저의 이 사정을 들으시고 이 저의 말보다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선택의 어떤 시기와 방법 그리고 어떤 형상들이 있는데 그 한 단어를, 그 일의 한 단어를 선택하라, 예정하라 그러면 예정이에요. 예정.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예정하셨는데 언제 예정하셨어요? 창세 전에, 세상이 있기 이전에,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될 것으로 예정, 정해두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칼빈이 신학적으로 너무 아름답고도 정확하게 만들어 두어서 이것을 칼빈은 예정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칼빈의 예정론은 그 칼빈이 예정론의 교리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설명하고 난 이후에 더 이상의 그것을 뛰어넘는 예정의 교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예정론을 가장 잘 설명하고 이해하도록 풀어놓은 신학자는 칼빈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칼빈의 예정론은 정말 아름다워요. 모순이 없고 그 안에 우리가 믿음으로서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 예정론을 따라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칼빈이 위대한 신학자라서 그 칼빈의 예정론만 따르면 모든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전까지는 사람들이 종종 자신이 받은 구원 그리고 자기가 입은 은혜에 대해서 헷갈려 하기도 하고, 또한 때때로는 믿음에서 실족하였을 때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변절하지 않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많은 고민들을 하면서 살아갔었는데 칼빈의 예정론이 완성되고 그 예정론을 충분히 그리고 바르게 이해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구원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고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그 누구든 아니면 그 한 사람, 어떤 한 사람도 제외하지 않고 당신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받았던 그 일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것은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기 이전에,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기 이전에 이미 정해두었다는 거죠. 너는 나의 백성으로 내가 정해두었다. 그러니 그 말씀 안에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 안에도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진리가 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해를 창조하셔서 해를 통해서 지구를 비추게 하시고 태양계를 움직이게 하시고 또한 해와 더불어서 해, 달, 별들을 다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어떤 오묘한 우주의 진리보다 그 이전에 먼저 시간적으로 먼저 창조하셨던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도록 정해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 예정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고 또한 이 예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하셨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을 정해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우리가 보편적인 기독교의 보편적인 진리 중에 하나가 삼위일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삼위일체의 진리를 아는 데까지는 한참 시간이 걸렸어요. 삼위일체가 맞느냐, 삼위일체가 사실인가, 뭐 하나님의 위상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없지만 예수님과 성령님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정립할 때까지는 한참이 걸렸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부정하는 기독교와도 같은 사이비 이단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참 들어보면 삼위일체를 부정해. 당신이 삼위일체를 부정한다 그러는데 아니래. 아니래. 아니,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는데. 근데 이야기를 해보면 삼위일체를 부정해. 부정해. 그 얘기 뭐냐면 세상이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계신과 더불어 예수님이 함께 계셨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우리를 예정하여 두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도록 예정해 두신 거예요. 세상이 그러니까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세상이 창조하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내가 믿는 이 믿음의 구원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께서 딱 정해 두신 것이라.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십니까? 우연하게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보니 내가 믿는 집에 태어나고 내가 어렸을 때 어떤 믿는 환경에서 자라게 된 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나의 섭리 안에 그것들이 다 켜켜이 이루어진 것이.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진 최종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예정을 하나님께서 왜 미리 정해두셨느냐? 왜 미리 정해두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사람들이 아, 그러면 목사님, 우리의 삶이 다 예정되었으니 다 끝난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예정론은 운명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정론은 운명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정이라고 이야기하면 아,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우리 애 서울대학 갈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예정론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기독교인들이 정말 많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애 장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정해두신 것이면 우리 마음에 아, 그럼 언제쯤 갈 수 있을런지 그냥 알려주시면 그때까지 그냥 마음이라도 놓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점집을 가세요. 교회 와서 점치려고 하나님을 대상으로 그렇게 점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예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녹아져 있느냐. 시편 23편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그러니까 나의 평생에 내가 살아가는 온전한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정녕 반드시 나를 따른다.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따른다는 말이 뭐냐면 집요하게 추적하는 것. 집요하게 추적하는 것. 지금 이게 말의 뉘앙스가 좋지 않지만 요즘 사회에서 제가 가만 생각하면 이것이 우리가 이것이 잘못된 범죄라고 이제는 인식이 되는데 그 인식들 된 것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해 스토킹하는 것. 다른 사람을 집요하게 괴롭히는 것. 집요하게. 뭐냐면 뭐 사랑해요. 사랑을 안 받아주면 그때부터 막 출근할 때도 그 앞에 나와 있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에이, 좀 하다가 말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적으로 강력범죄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스토킹하다가 여성들이 죽거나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어감에 이 따른다는 것은 결코 실패하지 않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따라다니는. 그래서 좋은 어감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스토킹하셔요. 좋은 어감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스토킹하셔요. 하나님의 은혜는 열추적 미사일이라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따라다니셔요. 내가 여기 가 있으면 여기를 따르고 내가 저기 가 있으면 저기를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마구마구 공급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삶을 켜켜이 따르시는 거예요. 켜켜이 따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어떻게 된다고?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이 느끼는 많은 감정과 어려움 중에 대부분 이런 것입니다. 나의 삶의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근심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구원받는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를 정하셨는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어도 마치 연초에 토정 비결처럼 이렇게 우리가 답답하면 묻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칼빈의 신학, 칼빈의 예정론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하여서 창세 전부터 당신을 선택하기로 정해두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당신의 삶은 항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 어느 곳 어떤 곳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당신 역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요. 칼빈이 했던 그때 그 이야기를, 칼빈의 그런 신학을 이야기할 때가 언제였습니까? 카톨릭하고 신교가 대대적으로 싸움을 하는 거죠. 대대적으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것들이 정치적인 어떤 입장들하고 맞물려 가지고 당시 카톨릭은 신교인 기독교를 박해하고 기독교 역시 자신들의 신앙을 위해서 카톨릭과 싸우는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잔인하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할 수 있나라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진 거예요. 많이 벌어진. 예전에 제가 한번 들었던 이야기인데, 그 카톨릭들이 그 이제 기독교, 그러니까 신교를 어떻게 박해했느냐. 감옥인데 뚜껑이 없어요. 지붕이 없어. 감옥에 집어넣는데 그래도 인격적이면 뭐 어떻게 사람을 감옥에 가두는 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뚜껑이 없어요. 지붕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유럽의 추운 겨울 날씨에 오들오들 떨면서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믿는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르다고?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을 계속 믿으려면 넌 거기서 못 나와. 그런데 거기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제 며칠 있으면 또 이제 3월 달이 되지 않습니까? 3월 달이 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지난 주간에 뭐 이제 우스갯소리인데 2월 14일이 발렌타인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냥 기념일처럼 재밌게 보냅니다. 대부분 저희 가정도. 그래서 발렌타인데이인데 사모님이 제안을 했어요. 거창한 선물, 초콜릿을 받을래? 아니면 그 돈으로 치킨을 사 먹을래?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뭐 남자 셋이 뭐라 그랬겠습니까? 아유, 무슨 초콜릿이야. 치킨을 먹자. 치킨 파티다. 그래서 그날 치킨을 먹으면서 이제 쫄면도 같이 해가지고 막 먹고 막 그러는데 저희 큰애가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2월 14일이 발렌타인데이이기도 하지만 그러더라고요. 안중근이 사형 선고를 받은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 발렌타인데이와 더불어서 그런 거를 같이 이렇게 결부해서 쭉 이렇게 발렌타인데이면 발렌타인데이도 하되 오늘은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난 이후에 오늘 사형 선고를 받은 날이다를 좀 기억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음에 와서 확 닿는 거예요. 아, 그날이었구나. 그러면서 한 달 뒤 3월 19일, 3월 26일인가요? 그때 이제 사형을 당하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믿는 믿음에서 왜 어떤 어려움과 어떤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 근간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정하셨던 그 은혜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뚜껑이 없는 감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신앙을 꺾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자신의 조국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목숨을 내건 것처럼 믿음을 그렇게 내걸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진실로 하나님이 나를 창세 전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하셨다라는 믿음이 있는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는 능히 이겨낼 수 있을 만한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거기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쉽게 죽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신 예정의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계획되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 하나님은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 말씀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 삶을 추격하신다, 스토킹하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이 무엇이냐? 그것이 네가 잘 되어서 너의 삶을 아주 원만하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도 그 삶의 의지를 놓치지 않으신다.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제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힘을 쓰면서 기도하면서 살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서 성경이 뭐라고 그런다고요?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네가 하나님 물질이 필요해요. 지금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물질을 많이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곳에서는 물질을 누구든지 공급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삶에 하나님의 뜻으로 물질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가 필요하면 은혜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더하면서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또한 우리의 삶에도 유익하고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순서나 경중을 거꾸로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항상 그랬어요. 하나님 잘 되면 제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무엇하라 그랬어요? 먼저 하라. 먼저 하라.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고 먼저 우선에 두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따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보면 저는 부교역자 생활 18년 하면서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많이 받아봤어요. 많이 받아봤어요. 저는 집 이하로는 거의 받아본 것 같아요. 차도 받아보고 등록금도 받아보고 옷은 옷 한 벌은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근데 어떻게 받아봤느냐? 말로만 받아봤어요. 말로만. 집 이하로는 다 받아봤어요. 전사님 저 차 드릴게요. 차도 받아봤어요. 말로 받아보고, 등록금은 사업 잘 되면 등록금을 꼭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말로만 받아봤어요. 그 말로만 받아본 사람들 중에 한 번도 말을 넘어서서 받아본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어요. 그렇게 말로 하신 분들은 제가 딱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 처음에는 설레는 거예요. 나를 저렇게 사랑하나 싶은 거예요. 아, 교역자를 저렇게 사랑한다고? 한 학기 등록금이 그때만 해도 한 200 몇십만 원 이렇게 했었거든요. 교역자를 저렇게 사랑한다고? 야, 진짜 교회에서 안 주니까 저 집사님을 통해서 주시나 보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설레겠어요. 설레니까 설레는 만큼 마음이 어때요? 못 받으면 분노가 치밀어 온다. 처음에는 기도도 했다가 하나님 저 사람을 통해서 주시나 보다. 등록금 내야 되는데요. 지금 날짜가 지금 자꾸 다가오는데요. 아, 저 사람을 통해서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면 이루셔야죠. 아, 그럼 왜 그런 말을 듣게 했지? 아, 그 사람 저 더 축복하라고 하시나? 그러면서 막 기도했다가. 네, 근데 그 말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큰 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뭐냐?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사업 잘 되면 그것으로 제가 그 기도를 되갚아 드리겠습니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한두 번 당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마음에 뭐라 그러죠? 보골이 난다 그러니까 마음에 그래 딱 막 얘기하잖아요. 그럼 내가 그래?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내가 두고 보마. 네가 그 말을 지킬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두고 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한 번도 못 받았어요. 그렇게 말한 사람들한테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한 번도 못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죠. 왜 하나님 저렇게 허세를 떨면서 허풍을 그렇게 합니까? 왜 사람이 왜 저런가요? 그 뭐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대신 제가 잘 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서 하나님 제가 잘 되면 저 임전사님한테 등록금 낼 수 있도록 잘 되게 달라는 거예요. 잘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 가만히 뒤를 보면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시되 제가 축복하면 십일조 많이 내고 제가 세상을 위해서도 선한 일을 하고 그렇게 할 테니 저를 축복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거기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왜 예정 선택하고, 아니 우리를 미리 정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믿기로 예정해 두셨느냐? 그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해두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에 이 우리의 모든 삶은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보통의 평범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세상에서는 뛰어나다고 박수를 받고 사람들이 칭송하지만 하나님이 보기에는 필부, 보통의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다를 바 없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이해하십니까? 이해하세요? 하나님 나를 정하셨는지에 대한 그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나의 죄를 사함받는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는 거저 주시는 거예요. 돈 받고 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 가치는 따질 수가 없죠. 따질 수가 없죠. 그 누가 세상에 돈이 아무리 많은들 그 돈으로 자신의 목숨을 사거나 팔 수 있겠습니까? 사거나 팔 수 있습니까? 사거나 팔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절대 그런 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번 주간 이런 복음에 관한 설교를 항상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 얻었던 구원이 무엇이고 또 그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은혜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새롭게 해볼 만한 시기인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죠. 주님께서 예언하신 예언을 따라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이 땅에 오셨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 피가 온 우주에 쫙 효력이 미쳐진 거예요. 그리고 그 효력이 나에게도 미쳐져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은 다 다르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된 이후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스토킹하시는 거예요. 스토킹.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니? 나는 절대 너를 놓치지 않을 거야. 네가 어떤 상황, 어떤 곳, 어떤 곳에 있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또 따르면서 네가 나의 은혜의 그 영광을 돌려서 찬송하기를 원하고 나는 그것으로 영광스러워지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영광스러워지시. 하나님, 저 같은 인생이에요? 저는 별 볼 것 없는 필부인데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그냥 보통의 사람인데요. 아니야. 내가 너를 계획할 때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너를 계획해 두었단다 라고 하죠. 여러분, 이와 같은 오늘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꼭 이 사순절의 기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다시금 복음 앞에 새롭게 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